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네, 오늘은 사도신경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신경에서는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어, 이 부분에 관하여서 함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무기 설화라는 게 있습니다. 모두 알고 계시죠? 이무기는 우리나라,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동양 사상권에서는 어, 자주 등장하는, 전설 속에 등장하는 상상의 동물입니다. 요즘은 이 이무기가 이 드라마나 여러 가지 뭐 소설이나 뭐 영화 같은 판타지 동물, 판타지 동물인데 어, 요즘은 좀 여러 가지 미디어 매체에도 많이 등장하더라고요. 뱀과 같이 생긴 이 상상 속의 동물은 차가운 물 속에서, 근데 이게 이 상상 속의 동물이 요즘은 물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인간 세상에서 살아가더라고요. 원래는 천년 동안 지내면 용이 되는데 그때 여의주를 물고서 이 굉음과 폭풍우를 막 동반하면서 하늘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게 이무기 설화입니다. 뭐 제가 뭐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필이면은 왜 천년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뭐 이무기뿐만 아니라 뭐 그런 거 참 많더라고요. 천년 동안 잘 지내면, 뭐 여우, 여우가 천년을 지내면 <laughs> 뭐가 된다, 뭐 하늘로 올라간다, 뭐 이렇게 하면서 특별히 이 하늘로 올라간다, 승천한다, 뭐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설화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늘로 올라가지 못한 슬픈 이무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야기들도 한 반면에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 하늘로 올라가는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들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거는 높은 신분이 된다, 좋은 곳에 간다라는 거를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이 상징하는 거는 이 옛날로 따지자면 입신양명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하늘은 서울대, 연세대, <laughs> 고대 합쳐갖고 에스케이와이, 스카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신양명의 절정, 웃자고 한 얘기인데 아무도 안 오셔서 제가 굉장히 민망하긴 한데, 이처럼 하늘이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높은 경지를 이룰 때 좀 쓰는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사도신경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문장을 좀 잘라보면 좀 쉽게 이야기하려고 쉼표까지 있습니다. 하늘에 오르사 쉼표, 그 다음에 뭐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예수님의 두 가지 행동이 딱 절반으로 나누어서 있는데, 첫 번째 예수님의 행적은 하늘에 올라가신 것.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갔다라는 말을 우리는 딱 두 글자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예수님의 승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말, 앞서서도 표현했듯이 우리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말을 단순히 어떤 우리가 이르지 못할 높은 경지에 올라가셨다, 도달하지 못할, 뭐 예수님이 입신양명하셨다, 그냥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일까요? 아니면 아니면 그냥 물리적으로 어디 높은 곳에, 우주 저 멀리, 옛날에 뭐 영화 같은 곳에 뭐 맷 데이먼이 저기 화성 같은 곳에 가서 <laughs> 이렇게 혼자서 살듯이 뭐 그렇게 어떤 우주 저 멀리 로켓을, 로켓을 타고서 저기 멀리 어디 가서 이렇게 올라갔다, 뭐 그런 걸 상정하는 말일까요? 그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것은요, 첫 번째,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것은 물리적으로 일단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예수님은요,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서 사십 일을 지내셨고요, 이후에는 사람들이 눈으로 보는, 보는 앞에서 진짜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렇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눈에서 보신, 사람들이 보는 그 눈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러니까 로켓을 타고 사람이 하늘로 올라가듯이, 비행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듯이 진짜로 하늘로 올라가셨쓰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후부터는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예수님을 보려면 하늘만 쳐다보고 있, 있으면 되겠네요. 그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상황이 달라지는 건데, 예수님이 그러면 지금 우주 어딘가에 계신다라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성적으로 설명해 보자면, 일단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눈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맞, 맞지만, 사람들의 눈앞에서 사라지신 후, 그 후에는 우주적인 공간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어떠한 공간, 그러니까 그 공간이 어떤 공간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이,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곳으로 따지면 하나님의 보좌 옆, 하나님의 보좌 옆이라는 거는 하나님과 함께, 원래, 원래, 원래 성삼위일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떤 곳에 계신다. 이게 공간적인 의미일 수도 있고요, 영적인 의미일 수도 있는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쉽게 하나님과 함께, 함께 계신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 그 다음이에요. 지금 자꾸 뭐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요? 그걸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아, 우리 눈앞에서는 일단 하늘로 올라가셨구나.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구나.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거든요.
여기서 우편에 앉아 계신다가 중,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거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옆으로 올라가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올라가심으로써 중요한 게 하나 생겼는데 신분의 변화가 생깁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는요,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예수님의 비하와 승기라 그러거든요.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비하하셨다는 거는 비천해지셨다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땅에 오심으로써 비천한 존재가 되셨어요. 슬프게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땅에 오셔갖고 인간이 되시면서 정말 비천한 존재, 거기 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고 이, 인간의 모습으로 아파하셨고 고난받으셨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거기서 심지어 죽기까지 하셨잖아요. 얼마나 비천한 존재가 되셨습니까? 근데 그 이후에 부활하셨고 나중에 승천하셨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다시 귀하게 되신 거예요. 이걸 승기라 그래요. 승기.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게 승기 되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승기 되신 상황 가운데에서 이제 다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 위편에 앉으심으로 우리를 위해 위로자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신다고요? 위로자가 되어 주신다고요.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위로자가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언제 위로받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언제 위로받으세요? 내가 힘든 일이 있고 아픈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언제 위로받으세요? 제가 속상한 일이 있었을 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어떤 사람이 와서 저한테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 너 힘, 너 힘든 일이 있었다며? 아, 나도 다 알아. 아, 너 뭐 힘들었겠구나. 알긴 뭐 개뿔을 알아요. 자기가 당해봤어? 그런 일? 자기가 뭐 그 일 경험해봤어? 진짜 속으로는 하나도 위로가 안 되는 거 있죠. 위로해준다고 와갖고 위로해주는 사람 그 앞에서 아, 고마워요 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아무리 들어도 위로가 안 돼. 근데 어떤 사람이 위로되는지 아세요? 나랑 얼마 전에 똑같은 일을 경험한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 손을 딱 잡아주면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 부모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얼마 전에 똑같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사람이 와가지고 내 손을 잡아주면 어때요? 눈물 나잖아요. 안 그러세요? 그런 경험 해보셨죠 다?
다 해보셨잖아요. 나랑 똑같은 아픔을 경험한, 경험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갖고 어떤 말도 하지도 않아. 그냥 내 옆에 와갖고 그냥, 그냥 옆에 앉아주는 것만으로도 갑자기 눈물이 나고 위로가 될 때 있으셨죠? 그쵸? 그냥 나랑 똑같은 경험을 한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한테 가가지고 그러지 마, 얘 지금 힘들어 라고 누군가에게 변호해 줄 때 그냥 그 말 한마디로 그냥 나도 모르게 스르르 무너지고 위로가 될 때 있으셨어요? 없으셨어요? 있으셨죠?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인간이 되어봤던 그 경험으로 쟤네들 지금 힘들어요. 쟤네들 지금 힘들어요. 제가 해보니, 제가 인간이 되어보니까 쟤네들 지금 힘들어요. 하나님 옆에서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옆에서 내가 지금 인간이 되어보니까, 되어봤더니 쟤네들 지금 힘들어요. 저 마음 알겠어요, 나도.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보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뭐가 있다고? 뭐, 우리에게 누가 계신다고? 대언자가 있으니. 여러분, 우리에게 대언자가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이요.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라. 대언자가 뭡니까? 대신 이야기해주는 사람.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신 말씀해 주신다고요. 여러분, 이게, 이게 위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게 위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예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 자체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 옆에서 우리를 위해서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만으로, 여러분, 우리는 그걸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위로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힘들고 어려울 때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 옆에서 내 얘기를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우리를 위한 변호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변호자가 되신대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한 변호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을 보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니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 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시나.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건 우리를 변호하신다는 정죄, 누가, 누가 정죄할 수 있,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직 다시 살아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간구하신다, 변호하신다라는 거예요. 간구한다라는 건 뭐예요? 제발 좀 살려달라고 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를 위해서 막 지금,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지금 빌, 빌고 계신다라는 거거든요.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거거든요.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거든요. 죽었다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그 죄를 위하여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곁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우리를 위한 이야기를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되셨던 예수님이 우리의 어려움을 잘 아신다 그랬잖아요. 단순히 그냥 대언하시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노력하신다라는 거죠. 죽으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를 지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노력하셨던 분이에요. 추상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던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미 모든 계획을 다 준비하시고 다 계획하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고요. 그 계획을 하나하나 실천해 가셨고요. 그 계획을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가상칠언 중에 한 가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죠? 다 이루셨다. 예수님이 무엇을 다 이루셨냐면 우리를 위한 계획을 다 이루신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었다가 아니고 내가 이 땅에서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었다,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만족과 내 유익을 다 이루었다가 아니고 너희를 위한 구원의 계획을 다 이루었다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너희를 위한 구원의 계획을 다 이루었다. 여러분, 예수님의 다 이루었다는 우리를 위한 다 이루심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놀라운 거죠. 그 다 이루심을 가지고 지금도 예수님이 하나님 옆에서 계속해서 쟤네를, 너희를, 너희를 위한 변호를 하고 계시는 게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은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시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신다고요. 대제사장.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한 대제사장. 제사장은요, 죄를 사해서, 백성들의 죄를 사해서 의롭게 만들기 위한 직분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의롭게 만들기 위한 직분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 끊임없이 죄를 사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 예수님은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옆에서 그걸 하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죄가 우리를 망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사실 우리는 죄 앞에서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매일같이 실수하고 매일같이 넘어지고, 나는 왜 그럴까? 나는 왜 그럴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을 욕하지만 사실은 제일 그 욕하는 나를 보면 그 욕하는 내가 제일 사실은 추악한 거예요. 사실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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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욕하는 내 모습을 보고서 진짜로 눈물이 나고 진짜로 무너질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주님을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정죄하고 비판하고 다른 사람만 바라보거든요. 말씀 들으면서 어떤 목사님이 그러대요. 말씀 들으면서 자꾸 우리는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결혼하신 분들은 자꾸 이렇게 남편을 바라보고 아내를 바라봐, <laughs> 바라본다고. 이 말씀 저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laughs> 이 말씀 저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항상 그게 아니라 이 말씀은 내가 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 내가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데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가지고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서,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데 이 죄를 지금도 사하여 주기 위해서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전에 우리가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귀한 말씀 들었어요. 무슨 말씀 들으셨죠? 주보, 주보 피지 마시고요. <laughs> 무슨 말씀 들으셨죠? 예수님의 대사 복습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의 대사가 해야 될 일들에 관해서 세 가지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대사가 해야 될 일 세 가지. 평안을 전하는, 제가 제가 복습해 볼게요. 평안을 정하는, 평안을 가지고 평안을 전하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세 번째 의롭게 살고 의를 전하는 일. 목사님 맞습니까?
아, 말씀 맞답니다. 저 말씀 잘 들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 제가 전하는 말씀하고 너무 맞아, 잘 맞, 잘 맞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로 연결해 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로서 이걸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돕고 계셔요. 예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시잖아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평안하게 해주시거든요. 우리를 평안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대사가 돼서 평안에서 평안을 전하는 예수님의 대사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셔서요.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셔서요. 우리가 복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가, 우리는 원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살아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원래 우리는 죄로 의로운 사람이 아니었는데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계속해서 벗겨주시고 우리를 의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를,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의를 드러낼 수 있는 힘을 이 세상 가운데 자꾸 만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이 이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일들을 멈추지 않으세요. 우리를 위한 이 일들을 멈추지 않으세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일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역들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감사해야 되죠. 그리고 항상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멈추, 멈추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우리의 예수님의 대사로서의 사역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사명도 우리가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그리고 은혜롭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잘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팔십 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